이금민 아빠
요즘 길을 걷다 보면 망고나무에 달린 망고를 따는 사람들이 자주 보인다. 베트남에서는 주인 없는 나무는 먼저 와서 따가는 사람이 임자인가 보다.
와, nhiều quá.
보기에는 아직 덜 익은 듯해 보이지만 베트남 사람들은 잘 익은 노란 망고보다 이렇게 덜 익은 딱딱하고 새콤한 초록색 망고를 더 선호한다.
Đúng bài luôn. <laughs> Đi. Anh và 승민 ở bên dưới nhá.
어. 아, 시원해. 승민아, 친구 아니야? 승민아, 친구. 친구랑 놀래? 승민아, 같이 놀아.
엄마를 기다리는 동안 같은 유치원에 다니는 친구 멍이를 만났다. 하지만 부끄러운 건지 관심이 없는 건지 서로에게 쉽게 다가가질 못하는 멍이와 승민이.
엄마 잠깐 올라갔어. 금방 내려올 거야. <laughs> 아, 승민아, 여자한테 친절하게 해야지. 나쁜 남자네, 승민이. 이승민! <laughs> 승민아, 왜? 왜 이거 줘? 왜 줘? 승민아, 우리 거 아니야. 처음에는 쳐다도 안 보더니 요플레 갖고 있다고 그렇게 옆에서 치근덕거리고, 어? 누구 닮아서 그래. 아빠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하노이로 이사를 온 지도 벌써 4개월이 되어간다. 새로 시작한 일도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승민이도 유치원에 조금씩 적응을 해가던 중 갑자기 베트남 남부 지역에서부터 코로나 확진자가 폭발하면서 결국 하노이까지 셧다운이 되었다. 아파트 부대시설뿐만 아니라 승민이 유치원과 식당, 카페 모두 문을 닫아버린 하노이. 그래도 항상 씩씩하고 밝은 떠미 덕분에 우리 가족은 나름 집에서 알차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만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많아지는 업무에다 승민이도 매일 집에만 있다 보니 이제는 떠미도 조금씩 지쳐가는 것 같다.
어? Em muốn ăn gì?
짜장면.
Em muốn 짜장면 à? 짜장면 có hai loại, cay và không cay. Em muốn ăn gì?
Không cay.
Không cay?
오늘따라 유난히 더 지쳐 보이는 떠미를 위해 좀 더 특별한 음식을 차려주고 싶었지만 항상 짜장라면만 끓여달라고 하는 떠미. 떠미는 짜장라면을 딱히 좋아한다기보다는 내가 요리한 음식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김치. Cảm ơn.
내가 마트에 다녀오는 동안 열심히 판매하는 상품들의 사진을 찍고 있는 떠미. 요즘은 몇만 원만 쓰면 미니 스튜디오와 장비들을 쉽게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돈도 아끼겠다고 매번 이렇게 밖에 나와서 사진 촬영을 한다. 장비는 달랑 핸드폰 사진기 하나이지만 떠미의 열정과 자세만큼은 그 어느 프로 사진작가 못지않다.
엄마 자세가 너무 좋은데? Ăn đi.
이금민 아빠 빠꾸.
고작 짜장라면 하나와 설거지 한번 해줬다고 너무나 좋아하는 떠미. 어쨌든 떠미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서 다행이다.
Baby shark 뚜뚜루뚜 baby shark 뚜뚜루뚜 baby shark. 아빠가 얻어. 아빠가. 엄마가 얻어. 엄마. 민가 얻어. 민. 동생가 얻어. <laughs> 아, 동생 없어? 아, 아빠가 앞으로 하나 만들게.
하노이 셧다운으로 인해 유치원에도 못 가고 사람들도 못 만나다 보니 안 그래도 낯을 가리는 승민이가 더 낯을 가리게 될까봐 조금 걱정이 된다.
콩승민디.
나는 승민이가 동생 하나 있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하나라도 이렇게 벅찬데 둘을 어떻게 키울지 떠미에게 미안해서 말도 못 꺼내고 있다. 하지만 승민이의 오른손을 잡고 같이 걸어가는 아이 한 명을 더 상상하면 나도 모르게 절로 미소가 지어진다. 승민아, 조금만 기다려봐. 아빠가 어떻게 한번 잘 해볼게. 헤헤.